일본 가고시마 공항 발 오사카 이타미 공항 행 전 일본항공의 기내에서 남자 승객이 난폭하게 굴어 여객기가 회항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지난 7월 15일 정오쯤 막 이륙한 기내에서 좌석벨트 착용 등이 켜졌음에도 불구하고 40대 남자 승객이 돌아다니는 바람에 승무원이 주의를 주었더니 이 남성 승객은 좌석 주머니에 들어있던 물건을 내던지거나 조종실 문을 두드리거나 발로 찬 뒤 큰 소리를 지르는 등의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. 기장의 판단으로 비행기는 가고시마 공항으로 다시 향했습니다만 남자 승객은 비행기에서 내릴 것을 거부, 다른 승객들을 일단 내리게 한 후 출동한 경찰이 이 남성을 데리고 있었다고 합니다. 승객 88명은 부상당하는 일이 없었고 비행기는 총 3시간 40분 지연되어 오사카의 이타미 공항에 늦게 도착했다고 합니다.